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일월 십일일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코스피 지수 오늘 보합에 끝났습니다. 강보합 육, 영 점 영이 퍼센트, 영 점 영이 퍼센트 그래도 빨간색으로 끝났어요. 예. 오늘 제 생각보다 좀 덜 올랐어요. 오늘 오 포인트 내서 오 포인트 내지 칠 포인트 정도 저는 올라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했더니 그래도, 어, 삼성전자도 일 퍼센트 이상 올랐고 잘 끝났고, 어, 일단 우리 증시 말하기 전에, 에, 일본 지수, 중국 지수, 홍콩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만 오늘 빨간불인 것 같아요. 어, 코스피 지수 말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쭉 한번 봅시다. 쭉 보면은 니케이 지수 영 점 구공 퍼센트 하락했고요. 상하이 영 점 칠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항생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우리 증시만 오늘 빨간색이 나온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선물 지수 보겠습니다. 미국 지수 제가 보기에는 약보합일 것 같은데 지금 아, 강보합이네요. 강보합. 예, 강보합입니다. 지금 음, 빨간색. 일단 색깔이 빨간색이니까 보기는 좋습니다. 자, 다섯 시에 시작하는 닥스 지수. 어, 지금, 음, 빨간색으로 시작할 것 같네요. 아직 이게 선물 지수라고 그렇고 아직 시작을 안 됐습니다. 다섯 시가 안 됐기 때문에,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오늘 중요한 거는 뭐 오늘 우리 증시는 끝났고 오늘 중요한 건 미국 증시가 올라가야 또, 어, 어, 괜찮지 않겠, 않겠습니까? 어, 간밤에 미국 증시가, 아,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가, 어, 보합까지 땡긴 거 보면은 분위기가 좋을 것 같은데 이 분위기를 이어가야 또 내일 우리 장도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일 점 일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어, 외국인 수급도, 어, 사천팔백팔십이억 순 매수가 들어왔고 선물지수에서도 일단은 빨간색이 들어왔습니다. 선물지수에서는 그냥 오늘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리고 어제 마감글에 올려드린 내용이 환율 천이백 원 밑으로 내려오고, 어, 삼성전자, 아, 올라가고 이런 시나리오를 계속 올려드렸는데 그렇게 돼가고는 있어요. 돼가고 있는데 제가, 아, 단서를 이렇게 달았죠. 종목은 안 좋아도 환율하고 삼성전자하고 이런 종목 그리고 선물지수 요 세 개만 본다고 당분간은. 왜냐? 종목은 안 줄 수밖에 지금 없어요. 분위기가. 오늘 종목들 보면은 뭐 상승한 종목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파란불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월달 철저하게 초대형주, 대형주를 사야 되고 허리 밑에 있는 종목을 매수해야 된다 그런 말을 했던 겁니다. 아, 분위기가 뭔가 이슈가 하나 터져야 돼. 이슈가 터진다는 게 뭐냐?
미국 증시는 이번 주 후반부터 어닝 시즌 실적 발표를 하면서 그런 분위기를 어, 금리 네 번 이상 올리겠다 뭐, 어, 그런, 음, 내용을 어, 종식시켜버려야 되는 거예요. 묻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아, 분위기가 뒤로 가는구나. 그거 터지기 전까지는 아, 아, 모든 종목들이 흐름이 좋다, 이런 분위기는 아닐 겁니다. 이렇게 삼성전자하고 지수만 받쳐주고 어, 올라갈 종목 올라가고 힘없는 종목은 내려가고 이렇게 차별화가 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내일 모레죠. 목요일날 옵션 만기일이에요. 옵션. 선물 옵션이 아니고 옵션 만기일. 그러기 때문에 아, 그거 지나고 나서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최근에 긍정적인 멘트만 드리는데 긍정적으로 흐름은 가고 있어요. 어, 제가 일부러 시장 흐름이 나쁜데 긍정적으로 드리는 게 아니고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그리고 환율은, 환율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 떨어졌어요. 예, 떨어졌고. 그러기 때문에 예, 분위기는 그렇게 가는데 중요한 거는 어, 내일 모레까지 예, 옵션 만기일 그때 어떻게 되느냐 향방을 저는 정해줄 것 같아요. 다시 삼성전자 팔만 원 우위로 올라가면서 어, 그리고 어, 업종 지수가 삼천 근처까지 가면서 이 정도까지 가면서 어, 분위기를 여기까지 끌어당기면은 그래도 종목들 최근에 빠진 것들이 반등이 나와서 원점으로 오지 않을까. 일월 초에 자리까지 예, 그렇게 기대는 하고 있는데 한번 두고 봐야겠죠. 제가 지금 걱정하는 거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왜냐? 지금 종목들은 별로 힘이 없는데 지수만 이렇게 어, 오늘도 하락, 아니야, 오늘도 올라가지는 못했지만 보, 강보합에 끝났지만은 이렇게 아래꼬리 당기면서 계속 받쳐는 주고 있거든요. 이것을 받쳐주고 또 올라가는 신용을 하다가 개인들이 덤벼들, 덤벼들면 외국인이 그때 또 던지는지 이거 하나만 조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가고 있지는 않다. 뭐 미리감치 뭐 걱정을 하고 나서 어, 우리 빠집시다, 다 매도합시다, 이런 멘트를 드릴 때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현금 삼십 퍼센트 남겨놓되, 현금 삼십 퍼센트 남겨놓되, 에, 한번 보자는 거죠, 분위기를. 어, 그래서 저희도 저희 회원님들한테 십이월 마지막 주에 좀 이 종목 저 종목 제가 멘트 드렸잖아요. 수익난 종목 우리 웬만한 거 팔아서 현금 들고 있다. 그래서 초대형주를 어, 며칠 전에 들어는 갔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초대형주 들어가고 나서 그 다음날 빠지더니 오늘은 올랐어요. 조금이나마. 아, 그래서 일, 일 점 몇 프로 정도 손실 구간인데, 아, 올라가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초대형주고 최근에 많이 빠졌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어, 과감하게 손절할 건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에요. 지금 같은 구간이 또 포트폴리오 바꿀 때 어쩔 수 없어요. 주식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어요. 아이고 언젠간 올라오겠지. 그러다 백화점 되는 겁니다. 언젠간 자를 건 잘라야 돼. 손실이 얼마 되든지 간에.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A란 종목이 있고 B라는 종목이 있고 C라는 종목, D라는 종목이 있어. 근데 A하고 B는 같은 업종이야. 어? 같은 업종이야. 근데 같이 떨어졌어. 같이 떨어졌어. 어차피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어떠한 한 종목은 악재가 생겼어. 수급에 의해서 같이 떨어졌지만은 악재에 의해서 더 떨어졌어. 그러면 저 같으면 같은 업종이면은 그 악재 생긴 종목은 과감하게 손절하고 똑같은 업종으로 옮겨 탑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분위기는 똑같은 거거든. 그런데 악재가 생겨서 그 종목은 못 올라가고 다른 종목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럼 그게 훨씬 이득인 거예요. 어차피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같은 업종인데 어떤 종목은 떨어졌고 어떤 종목은 안 떨어졌어. 그런데 같은 업종이라 해서 손절하고 안 떨어진 그 업종을 잡아탄다? 그건 아니에요. 안 떨어졌기 때문에 올라갈 힘이 최근에 없다는 거예요. 같이 떨어진 종목으로 옮겨 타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그걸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그런 거 분석 후에 진입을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감글은 어, 아, 종목 하나 더 알려드려야죠. 제가 어, 오늘 삼성전자하고 어, 이겁니다. 진성 티이씨 오늘 빠졌고, 밥캣, 밥캣도 오늘 빠졌어요. 얘들이 응? 진성 티이씨나 두산밥캣이 뒷받침이 돼줘야 되는데 뒷받침이 못 되었어요. 삼성전자는 이렇게 어느 정도 올라갈 거는 알았지만은 이 종목들이 받침이 돼야 지수가 더 올라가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오늘 칠 포인트나 팔 포인트, 적어도 오 포인트는 올라가겠다 생각했는데 지금 어 요거밖에 못 올라, 영 점 육육 포인트밖에 못 올라간 거예요. 어, 이런 것들이 받침이 안 되니까. 아, 그래서 삼성전자가 혼자만 가면은 어, 지금 보니까 지수를 못 끌어, 못 끌어당긴다. 그래서 어, 어떠한 종목, 자동차면 자동차, 인프라 종목, 인프라 종목, 어떠한 종목들이 땡겨져야 되는데 아무 종목도 뒷받침 대주는 종목이 없다. 은행주들이 좀 오른다 해서 은행주들은 지수 뒷받침 해주진 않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는 그렇다. 그래 보시면 되고, 그리고 두산 밥캣은 최근에 제가 언급할 때부터 올라왔기 때문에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눌림목이 필요합니다. 아, 오늘도 올라갔으면 좋았겠지만 기왕 이렇게 내려오면 아 그래 눌림목 어느 정도 요 자리까지 한번 받고 거기서 다시 한번 보자. 예를 들어서 진성 디이씨도 어 그래 여기서 갭상승이 나왔으니까 갭을 메꾸러 여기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한번 다시 올라가면은 아 옵션 만기일하고 그리고 미국 증시 어닝 시즌하고 어, 날짜가 맞아떨어지지 않을까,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어, 그런 시나리오를 한번 짜봅니다. 자, 아, 이렇게 시나리오 짜드렸으니까 지금 아무튼 이 월화 이틀 동안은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는데, 아, 내일도 어, 또 제 시나리오대로 가려면 미국 증시가 오늘 나쁘지 않아야겠죠. 예, 그걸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은 꼭 해주시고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